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앞전부터 누누이 강조드렸었던 이 시바이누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0.0146원에서 이렇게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고요. 고가는 0.0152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자, 7월 30일 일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비트코인 골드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 17,800원, 그리고 목표가는 27,000원, 목표 수익률은 50% 이상 챙겨가시고, 세력 손바뀜 나오면서 거래량 이탈 없이 단기 바닥권 형성해 주면서 이평선이 수렴, 그리고 위아래로 추세전환 변곡 임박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날이죠. 말씀드렸었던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큰 급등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정확히 앞전 이 꼬리 구간까지 짚어드렸었던 이 50% 수익 정확하게 터치하면서 50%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이 급등 종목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시바이누 코인 이전부터 강조드리면서 최소 이 구간이죠. 이전 상장과 눌림이 나왔었던 이 구간, 이 구간까지는 터치해 줄 수 있다고 강조드렸었죠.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눌림 바닥 구간을 형성을 했었던 이 구간이죠. 이 구간까지는 상승할 수 있고, 지금 위치에서 단기 수익으로 앞전 이 바닥권 구간, 이 상단 위 채널까지만 본다 해도요, 최소 20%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시바이누 코인이 만약에 이 단기 조정, 음봉 출현하면서 추가 눌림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저희는 신규 진입, 이 최저가 타점으로 물량을 매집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포지션 또 잡아갈 수 있는 기회 생기는 거니까요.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이 상장 직후에 눌림 구간을 만들어 주었었던 이 구간, 이 라인까지 터치해 주었고, 제가 이 구간에서 만약 이 눌림이 나오면 신규 매수하기 굉장히 좋다고 잡아가야 된다고 했던 것처럼 눌림 주고 바로 one way로 급등 나와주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진입하신 분들, 그리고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 최적화 눌림 구간, 이 구간에서 물량 크게 담아가신 분들은요, 현재까지 무려 수익을 30% 이상 수익권이실 텐데 전량 매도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 최종 매도가, 이 주체 세력 이탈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요, 매도도 비중 나눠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현재 지속적으로 큰 거래량 없이 무리하지 않고 이 악성 매물대 크지 않기 때문에 크게 급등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던 이 구간을 향해서 우상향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현재 또 이 시바이누 코인 제 영상 보시고 진입 안 하신 분들 또는 오늘 처음 접하셔서 이 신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요. 지금 이 시바이누 추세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기회 옵니다. 다만 지금 위치에서 무지성 매매 하시면요, 충분히 물릴 수밖에 없고요. 지금은 초보자 영역이 아닙니다. 스탑 로스를 짧게 잡고 진입해서 이 다이렉트로 이렇게 급등 치고 올라가는 시나리오, 그리고 이전 이 눌림 구간들처럼 이런 식으로 이 눌림, 이 최저가 타점 기회를 주게 된다면 진입하는 시나리오, 이 다방면으로 생각하시면서 리스크 관리 해야 되니까요. 이 부분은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요, 이 정보방 입장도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요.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그리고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건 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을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우리는 이 정보들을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비트코인 골드, 이 비트코인 골드도 제가 이 지표에서 지속적으로 물량이 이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되는 모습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기점으로 정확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차 상승할 수 있다고 추가 진입을 추천드렸었던 거고요. 그 이후로 또 급등이 나왔죠. 현재 이 시바이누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 대규모 물량이 이 지갑에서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요, 제가 가장 빠르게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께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요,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요. 시황 분석, 종목 분석, 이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챙겨 가시고요. 시바이누 코인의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정확히 예상했던 대로 이렇게 N자 패턴 이 눌림을 주고 큰 거래량 없이 1차 목표 구간까지 터치해 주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 구간에서는 이 매도세가 나오면서 조금씩 눌림 줄 수 있지만 이 시바이누 코인 악성 매물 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크게 없는 신규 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이거 단 한 번의 펌핑으로는 절대 안 끝납니다. 이 추세 전환 정확히 되었고 MACD 역시도 이격도가 굉장히 크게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큰 그림상으로는 이전 이 윗꼬리 구간, 이 윗꼬리 구간까지 충분히 터치하러 갑니다. 그렇게 된다면 추가 수익은 물론 100% 이상 크게 가져갈 수 있겠죠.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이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인 개인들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힙소 패턴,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 나올 수 있고요. 급작스럽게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이 주체 세력이 이탈하게 된다면 큰 낙폭 또한 나올 수 있는 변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요. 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포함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